Get away! 빰빰 빠바밤 빰 빠바밤. 야, 이게 도둑인가 봐. 어떡해? 아, 도둑은 나쁜 건데. 아, 도둑은 나쁜 건데. 이건 제가 공부하려고 이렇게 한 거예요. <gasps> Cheese! Chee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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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eese. Yummy, yummy. 아, 어떤 거 가져가지? 어떤 거 가지? 너 뭐 먹을래? 뭐 먹을래? 뭐 먹을래? 뭐 이거야. 오케이. 어떤 애가 요거였어요? 오케이, let's see. 빰빰 빠바밤 빰 빠바밤 빰 빠바밤 빰. Hey, stop, thief! To get away! 빰빰 빠바밤 빰 빠바밤. Ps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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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sst. Hey, Kate. Hey, you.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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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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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Hey, you, listen. You gotta do me a favor. 뭐? 무슨 부탁인데? 뭔데? Here's an elephant. He's a policeman. So listen, kid. I'm in a fix. I'm in a fix는 나 곤경에 처했어. 이런 건데 이거 읽으셔도 되고 I'm a fix. Ah, so be my lookout. 요거까지만 읽을게요. Be my lookout. 요거는 내 뭐 망보는 사람이 되죠? 이렇게. I will share the loot. Here is the deal. And the big eyes, the big feet, big nose. If you see a policeman, just whistle. Whistle? 나 휘파람 못 불어. 애들은 못 부는 아이들이 많고요. 그 다음에 책을 같이 읽을 때 아이들이 휘슬을 보는 것보다 뭐라고 말해주는 게 더 activity 하기 때문에 휘슬은 제가 안 해요. Okay, then when you see the elephant, you can say the elephant! 이라고 말해줘. 아니면 danger를 배웠을 땐 danger라고 하던지 아니면 look out 하던지 어떤 말을 소리 지르게 해도 그거는 상관없어요. 저는 elephant이라고 해줘 라고 하면서 읽었던 경우도 있고 상황에 따라 달랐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elephant 할게요. 근데 여기서 꼬맹이들은 어 알았어 해줘요. 근데 약간 좀 큰 아이들은 좀 도덕심이 있는 거죠. 도둑을 도와준다는 거에 대해서 거부감이 있어요. 네. 안 돼, 너 아니야. 네가 나쁜 짓 했잖아. 막 이래요. 그러면 그렇긴 하지. 맞아, 맞아. 안 된대. 안 된대. 뭐라고? 헉! 야, 그러면은 이 책을 못 읽을 수 없다고? 어떡하지, 얘들아? 그러면서 얘기해요. 그래서 그럼 이번 한 번만 책이니까 그냥 elephant 한번 해줄까? 이렇게 달래서 책을 읽습니다.
빰빰 빠바밤 빰 빠바밤 빰. Hey! Fingers! Hey! Take it easy, dirty rat. 빰빰 빠바. 여자 나왔어요. 그럼 어떤 저걸로 바뀌나요? 뚜루뚜 뚜 뚜루. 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아니야, 아니야, 이럴 때가 아니야. 빰빰 빠바밤. Phew, perfect. Just me and the cheese. Let's see the cheese. Ah! Hey, fingers, what a pleasant surprise. <gasps> 얘들아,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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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경찰 아저씨인 것 같아. Let's say together. Elephant! Ready, go. Elephant! Yes, it's the elephant. Look at the size of those eyes. Right, the elephant! Meow. 아? 아니네. 아니네. 아, 다행이다. 야, 근데 어떡해. 경찰 아저씨는 아니지만, 야, 고양이는 얘네 잡아먹잖아. 도망가! 빰빰 빠바밤 빰 빠바. 아야, 아, 아야야야야. What's this? 어? 뭐지 이거? 기둥인가? Stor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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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rm. 아! 애들한테 말해주세요. Let's say together. Elephant! Holy macaroni! 이것도 뭐 마카로니라는 게 아니라 어머나 뭐 이런 얘기예요. Holy macaroni is an elephant! 어허, 어허. 아, 뭐야. It's not an elephant. It's a rhino. 아, 아니잖아. 아, 다행이다. 다행. 헉, 야, 어머. 얘 도둑인 거 알고 있어. 어떡해. 도망가자. Good grief. 어쩌저쩌 이렇게 하는 여긴데 요것도 No dice, mister. 얘도 천만의 말씀, 어림도 없지 이런 얘기예요. Get your mitts on me. 요거는 너 나한테 손끝 하나도 못 댈까? 요런 의미거든요. 요거는 이제 나중에 아이들하고 읽어주시던지 하시면 돼요. <gasps> Run away! 빰빰 빠바밤 빰 빠바밤 빰 빠바밤 빰 빠바밤. 아, where can I eat my cheese? 얘는 계속 가면서 야, 너 이거 똑바로 안 해? 휘슬 제대로 안 불러? Elephant 아니잖아? 막 이제 이런 얘기를 계속 하고 있어요. 근데 그것까지는 아이들이 처음에 이해할 수가 없어서 그냥 빰빰빠바. Look, I will shake that elephant off my tail down there. 요거는 내 꼬리에서 elephant을 떼낼 수 있어. 이거는 이제 벗어날 수 있어. 이런 뜻이고. 야야야, 야야, 이거 여기 코끼리 아저씨는 뚱뚱하니까 여기 못 들어오잖아. 여기 안전하겠다. 내려갈까? 내려갈까? 내려가요. 오케이. 1, 2, 3. 삥!
아, 다행히. 오, 이건 또 뭐야? 어? 이거 코끼리 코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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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lephant! Holy mousetrap! Oh, elephant, I'm done for. 이거 done도 이건 나 망했어 이 소리거든요. I'm done for this. It's an elephant. 어떡해, 어떡해. 야, 그 와중에 너는 자냐? 이거 elephant, 이거 너 이거 코잖아, 코, 코, 코. 어머나. 이거 anteater 모르는 아이들 많거든요. 그래서 그냥 저는 애기들일수록 어머나, 이렇게 하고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개미핥기 아저씨. 저는 콘 줄 알았어요. 입이지요. 이렇게 <laughs> 얘기해요. 아, big nose? Huh? 아, 요것도 여기 나와요. 아, anteater, you've got me. 요거 Quick as a Cricket에서 you've got me 요거 나오잖아요. 거기서는 사자 같은 애야, 이런 애, 이런 애 다 합치면 나다? 이 결과물이 나야 이런 뜻이지만 여기서는 you've got me all wrong 하면은 저를 좀 오해하신 것 같아요. 이제 이런 말이에요. Is a mouse? No, no, it's a nose? No. 우와, 하늘까지 날라왔어. 대박. 아, 하늘까지 날라오긴 했는데 하늘이니까. 코끼리 아저씨는 날지 못하잖아. 못 오겠다. 아, 다행이다. 이제 드디어 I can eat my cheese. 아, oh my god. What was that? What was that? 어? 야, 이게 산이 아니었어? 아. <coughs> Let me introduce myself. I am an elephant, and I'm a policeman, and I will catch you! Uh-oh. 잡혔어. 어. 잡힌 채로 책을 넘겨요. 빰빰빠바밤빰빠바밤빰 빠바밤빰. 그러게, 야, 너 그렇게 치즈 숨기고 그러니까 그러지. 너 원래 도둑수 되게 나쁜 거야. 너 거기서 반성해. 빰빰빠바밤. Shh, kaboom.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Psst, psst. 어? 무슨 소리야? Ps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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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sst. 어! Hey, Kate, you gotta do me a favor. 야, 너 어떻게 나왔어? 여기 나왔나? 야, 너 어떻게 다 나왔어? Hey, psst, psst. Hey, you wanna buy a book? It's a hot stuff, man. 어? 빰빰 빠바밤 빰 빠바밤. 어? 잠깐만. 빰빰 빠바밤 빰 빠바밤.